오늘은 가족여행 제주도로 갑니다. 누나랑 아버지랑 첫 여행인데 아버지가 오늘 이번에 환갑이에요. 빨리 출근해서 옷 갈아입고 오늘도 화이팅 해보겠습니다. 자, 저는 옷 갈아입고 이제 아버지 환갑여행 갑니다. 아빠랑 누나가 지금 매장에 와서 곧 출발합니다. 청주공항 도착. 이게 버튼만 누르면 찍고 있는 거야. 뒤 아버지. 아버지, 아버지 환갑여행 let's go.
레슨 안 되지.
누나 이거 올린다. 올릴게.
올리는 건 안 돼.
모자이크 할게. 모자이크하고 올리는 건 되잖아.
나를 나 내 얼굴 모자이크.
그치, 누나 얼굴만 모자이크.
어, 그래, 그건 돼. 보이지? 아니, 이걸 보라고.
<laughs> 어, 누나 사진 찍어줄게. 아빠랑 서봐. 응? 자, view 한번 일단 어, 보고 가실게요. 저희 숙소. 자, 앞에는 바다. 죽이네. 죽이네. 자, 아침에 저는 런닝을 하러 갑니다. 붓기를 좀 빼러 가볼게요. 아, 죽인다. 아버 연꽃 좋아해, 연꽃? 음. 내가 연, 연꽃 봤는데 최근에. 와.
방파제 있어.
내가 할까? 그쵸?
저기 낚시하는 사람 있더라고. 저기
잘 보이진 않지만 윤슬이 아주 반짝거린답니다. 우선 아빠.
빨간 색깔 벗. 아, 좋아요. 기대돼요? 응? 기대돼? 배 안 고프지 아버지? <laughs>
살을 조금씩 뜯어서 이게 좀 갈아놓은 거랑.
간장 베이스의 삼치. 어때요?
<laughs> 입니다. 서귀포로 출발. 이대로 포기할 거야. 아빠 너무 잘 뛰어.
물 마시고 가자.
백록담에는 여기 물이 있을 거 아니야.
와, 옛날에 어떻게 올랐지? 고등학교 때?
너는 맨날 운동하면서 어째 나보다 체력이 괜찮니?
아, 저따 하면.
못 가는 게 서울 지하철 타고 회사 생활을 저 이제 못해요.
아, 옛날 옛날 향수가 있네. 얘가 그 확실히 잘하네.
이게 무슨 맛이야?
먹어봐. 옛날 향수가 있어.
이거 그냥 음료 아니야?
어.
오, 완전 내 스타일인데? 이거 약간 뭐, 시나몬? 계피?
응.
약간 그런 맛 나.